자, 오늘 새로 나온 패치로 인해 새로 나온 맵 존나 놀러가고 싶은 맵입니다. 근데 지금 마하라카 할 때가 아니다. 지금 하드 가야 된다. 오케이.
기사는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.
컷. 오케이. 하드 족밥. 자, 바키아스 잠깐만. 바키아스 잠깐만요. 제가 그래도 추가 패턴은 좀 한 번 더 습득하고 그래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나온다. 지나간다. 대기. 자, 이번에 가운데 피하고 터진다. 피하고 헝 안쪽 들어가고. 나이스! 클리어! 컷!
니놈들을 갈기갈기 찢어주마.
일단 외형 좀 바꾸자. 바꿀 때 됐다. 너무 큰가?
오이! 오씨, 이거 살벌해서 몹들이 싸우나 주겠습니다.
오케이. 좋았어. 이걸로 간다. 와, 존나 멋있어. 와, 씨. 지리네. 야, 이번 거는 역핵 잘 뽑았다잉. 야, 이제 좀 예쁘네. 이제 좀 룩 잘 뽑는데? 캬, 죽이네. 야.
박치기, 기절, 똥, 무적. 아씨, 두시 딱. 미사일 개새끼들아. 똥 새끼들아. 아, 저 씨발. 아, 거북이 씨. 미사일 새끼들아. 나이스 게이드. 아씨. 아, 저 씨. 두시 딱. 아, 저 개새끼. 미사일 새끼들아. 돌진 새끼들아. 돌진. 아이, 족같은 게임. 아, 돌진. 저 씨발. 돌진. 나이스. 까비. 돌진. 뒤에 존나 온다. 뒤에 존나 온다. 똥. 와우, 씨발. 돌진. 돌진. 저 새끼 미사일. 아우, 까비. 돌진. 돌진. 안전지대, 안전지대. 이 정도면 안전지대. 돌진. 오! 아차! 돌진! 아! 아, 좆됐다. 존나 온다. 좆됐다. 똥! 새끼들아. 돌진! 미사일 쏘겠다. 피해고! <laughs> 오! 돌진!
미사일 쏘겠다 이 새끼. 돌진. 미사일 쏜다. 미사일 쏜다. 미사일 쏜다. 똥 새끼야. 똥뽀. <laughs> 돌진 이 새끼야. 미기야. 돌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. 나이스. 이 정도면 잘했지. 얌얌 얌얌 해야 돼. 얌얌. 오케이. 나이스. 아, 재밌네. 잘 만들었네.
5분
끝났지? 와, 사람 나오는 거 봐라. 와, 와.
돈.
야, 이것도 맨날 맨날 하루에 몇 번씩 해야 되네요. 주간이니까 이거 일주일에 이거 다 사야 되잖아요. 맞죠? 아, 게임 씨발 진짜 족같은 거 존나 많이 만들어 놓네. 이러니까 쌀먹들이 게임을 안 접지. 어? 뭐 일주일 족빠지게 쌀먹들 다 해가지고 아 이제 좀 쉴까 하면은 뭐 또 주간 같은 거 뭐 만들어내가지고 존나 바쁘게 사람 만들고. 어? 다 게임이네. 하이요. 이거는 뭐야? 이거 화살표 이거 뭐지? 물벼락 맞아보기? 아, 여기에서 저거 떨어지나 보다. 캐리비안 그거처럼, 캐리비안 베이처럼 위에 저거 연두색 저거 휙 해서 팍 떨어지나 본데 이쪽에? 온다. 어, 시원하다. 자, 100, 210% 하고 오늘 방종합시다. 여기서 2.3% 더하면 10.5%. 10%면 할만해. 성공률 10%면 할만해. 제발, 제발. 좀만 더 하자고. 아, 근데 이 병신 같은 게 뽕막 지리긴 해. 1.4%, 11.9%, 100, 200, 11.9%.
13.4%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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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씨발. 아, 족같다. 15.88%. 제발 기적 한 번만 제발. 저 뉴비입니다. 예? 뉴비 배려 좀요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뉴비 배려 좀요. 제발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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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제 2%네요. 24%. 제발 제발 제발. 자, 2% 잘 보세요. 자, 28%. 자, 그냥 바로 상남자. 자, 띄우는 법 알려드릴게요. 좌33 찹찹찹 우33 찹찹찹 상하 좌우 상하 좌우 동그라미 3번. 그리고 상남자답게 바로 딱 딱 지른 다음에 눈 감기 한번 기도 한번 싹 올려준 다음에 누르면 뜹니다. 갑니다. 방종할게요.